안녕하세요. 박물관에서 만난 한국, 대한민국 바로알림단 5팀 체커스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박물관은 경복궁 옆 국립고궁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은 조선 왕실과 대한제국 황실의 문화를 소개하는 박물관으로 왕실 유산의 아름다움과 품위를 소개합니다. 그럼 저희 체커스 단원들과 함께 가보실까요? 이 길은 경복궁역에서 경복궁 쪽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국립고궁박물관의 소장품을 미디어아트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짠! 바로 아름다운 근정전의 경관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왼쪽 국립고궁박물관의 존재를 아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박물관으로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고궁박물관은 무료 입장으로 운영됩니다. 내부는 지하 1층, 지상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방문한 11월에는 기획전시 모으다 이어가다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럼 상설 전시와 기획전시로 나눠서 구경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조선 왕실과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국립고궁박물관입니다. 이렇듯 보실 수 있듯이 조선 왕실과 대한제국 황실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좋은 동반자 국립고궁박물관입니다. 품격 있는 왕실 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여러분께 오롯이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상설 전시관을 보시며 함께 문화와 유산의 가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왕실 의례 전시실에 나와 있습니다. 성리학 이념에 따라 나라를 다스린 조선은 5가지 의례인 의례를 중심으로 국가를 운영하였습니다. 국가 행사를 규범화하였으며 신하와 백성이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여 그 가치를 이룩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왕실 의례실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곳은 과학문화전시실입니다. 조선시대의 과학은 통치자의 정당성을 보이고 사회를 안정시키는 수단이었습니다. 특히 천문학은 절기와 시간을 알려주어 백성들이 때에 맞춰 농사를 짓게 할 수 있는 수단이었는데요. 장영실과 같은 과학자를 통해 국왕의 통치가 하늘의 뜻에 의한 것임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특별 전시 모으다 이어가다의 안내를 맡은 김보경 단원입니다. 올해 개관 20주년을 맞아 지난 20년간의 연구와 보존 성과를 해당 전시를 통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조선 왕실과 박물관의 발자취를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마지막으로 국립고궁박물관 1층에 위치한 고궁뜨락 뮤지엄숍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기념품들이 있을까요? 한지, 부채, 스티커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전통 문양이 담겨있는 다양한 찻잔이 있습니다. 전통 그릇들도 보이네요. 전통 문양의 텀블러와 접시들도 있습니다. 2025 K문화상품 공모 선정작인 곡두도예로 가장 인기 있는 굿즈라고 합니다. 나전 공예와 관련된 기념품들도 있습니다. 태극기 엽서, 궁궐 시선을 담다 수첩 등이 있습니다. 1호 로봉도 입체 마크릴 마그넷도 있습니다. 청자 팔찌와 목걸이도 있습니다. 문양의 컵과 볼펜까지 있습니다. 다양한 기념품들도 꼭 보고 가세요.
저희의 영상을 통해 국립고궁박물관에 대해서 잘 알게 되셨나요? 그럼 국립고궁박물관에
놀러오세요.